제2차 세계대전의 보앗소 밀림 깊숙이 위치한 일본군 제16포로 수용소 질비한 무덤들 사이로 미군 출신의 포로 시어스 중령이 일본 간수에게 간청을 합니다 벌써 수십 명의 무덤을 만들어 준 시어스는 새로 들어오는 포로들이 있으니 자신은 어떻게든 몸을 사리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얼마지 않아 포부도 당당한 영국군 포로들이 수용소로 들어옵니다 잠시 후 이곳의 지휘관 사이토 대좌가 앞으로 해야 할 중대 과업에 대해 포로들에게 일장 연설을 합니다. You were disciplined, h a v i n to build a bridge across the river, -wide. and officers w o r k as well as men. If you work hard, you will be treated well. 공식 환영사가 끝나고 영국 포로군을 지휘하는 니콜슨 대령이 불쾌한 얼굴로 사이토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정식으로 이의를 제기하는데 포로들의 노역은 얼마든지 인정하지만 장교들의 육체 노동을 정식으로 거부하는 니콜슨 그리고 노코멘트로 대응하는 사이토. 이콜슨 중령은 철저한 원리 원칙주의자, 명령에 죽고 사는 진골 군인. 그는 생존률 낮은 수용소에서 탈출하겠다는 미군 장교 시어스의 입장에 대해서도 군인은 명령의 내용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고 가르치지만 이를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시어스. 탈출에 대한 두 사람의 견해차가 너무 큽니다. 니콜슨이 전혀 이해되지 않는 시어스. 니콜슨 역시 다음 날 다리 공사를 위한 첫 시작. 더 이상 군인이 아닌 일용잡부 취급하면서 어제 니콜슨의 요청까지도 묵살해버리는 사이토의 폐기. 더욱 당당히 할말 다하는 니콜슨. 더욱 당당히 할말 다하는 니콜슨. 사 이토가 각 잡고 으르렁 대 보지만 전혀 겁먹지 않는 니콜슨, My will not do labor. Right. 거기다 일본군에게는 미동도 안 하던 포로들이 them work. 니콜슨의 말에 즉각 복종합니다. 사병들만 현장으로 보내고 장교들은 끝까지 움직이지 않습니다. 무력 진압으로 해결해 보려는 사이토. 1. believe me he's really going to do it. Oh. 이때 뛰어나오는 군의관, 글립튼, 소령. Men? 사실, 비무장의 포로를 죽인다는 것은 결코 현명한 방법이 아닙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것에 대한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하니까요. 사이토 역시 이를 잘 알고 있기에 그냥 세워두기로 합니다. 니콜슨도 이것에는 불복하지 않고 해산 명령이 나올 때까지 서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흥미롭게 바라보는 시어스 그는 니콜슨의 행동이 무책임한 오기라며 비난합니다. 하루의 일과가 끝나고

이렇게 어수선한 팀을 타, 미리 계획했던 탈출을 감행하는 시어스, 정글 속이라 탈출이 거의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가까스로 수용소를 벗어납니다. 한편, 일본군의 지휘 하에 진행되는 다리 공사는 전혀 수월하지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여전히 뜨거운 독방에 갇혀 있는 니콜슨, 그리고 더 뜨겁게 속이 타들어가는 사이토 되자 정해진 기한은 다가오는데 공사 진척이 말이 아닙니다. 이에 군의관 클립트는 지휘 체계의 문제이므로, 어떻게든 니콜슨의 요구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강하게 설득하지만 사이토는 인정하기 싫습니다. 그리고 장교들이 노동을 하지 않을 시 환자들을 대신 투입하겠다며 클립포톤을 통해 경고하지만 그럼에도 응하지 않는 니콜슨. You can't stand much more of this. Wouldn't the officers be better off working than suffocating in that hole? Yes, Clipton, I understand. Truly. But don't you see it's a matter of principle? If we give in now, there'll be no end to it. No. Well, Colonel Nicholson won't give in to force. It's a question of principle. Wantig 원칙. 사이토의 원칙은. 기한 내 무조건 다리를 완성한 것인데, 사이토는 전략을 바꿔 병사들의 환심을 사보려고 합니다. 현실적인 많은 문제들로 인해 공사 진척이 더디지만, 이제부터는 공사의 지위도 본인이 직접 하겠으며, 오늘 하루는 편히 쉬고 선물도 줄 터이니, 내일부턴 잘해보자 뭐 이런식이죠 하지만 여전히 공사진행입니다 엉망진창 강아지판 늦은 밤 사이토가 조용히 니콜슨을 호출합니다 행색이 말이 아닌 니콜슨 사이토는 잠시 채찍을 거두고 당근으로 달래보려는 것 같습니다만 사양하는 니콜슨 그럼에도 사이토는 장교대 장교의 신분으로 자신의 생각을 거의 하소연에 가깝게 토로하지만 조금도 입장 변화가 없는 니콜슨 o r d e r 니니니 I am compelled to use all available personnel, but no officers except in an administrative capacity. My orders were only intended for officers below. None of my officers will do manual labor. 그러나 그도 군인인지라 사이토의 답답함을 them. 이해합니다. 그래서 Take this bridge of yours 왜 자신을 포함한 영국 장교들이 지휘권을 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백한 이유를 설명하는데 built bridges all over India. 즉, 사정없이 몰아붙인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 능력을 갖춘, 그래서 부하들의 존경을 받아야만 가능하다는 얘기. 쉽게 말해 영국 장교들이 지휘해야 한다는 결론. 결국 사이토는 감정적으로 폭발하지만 마땅히 반박할 근거도 대안도 없습니다. 며칠 뒤, 러일 전쟁에서 이긴 날을 기념하며, 사면이라는 그럴듯한 이유로 니콜슨을 풀어주지만 결국 원칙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는 니콜슨. He's done it. <laughs> 다음 날부터 공사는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마치 작전을 지휘하듯 현장을 둘러보는 니콜슨. 그런데 정말 제대로 지휘감독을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적군의 병력이동과 무기 수송을 담당할 철로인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을까요? 허나 이건 역시 원칙에 의한

We'll 난누구며 여긴 어딘가？니콜슨 과 부하 들도 어느새 포로의 신분 을 망각 한 듯. 유일하게 이 상황이 걱정스러운 군의관 클립톤 한편 천신만고 끝에 탈출에 성공한 시어스를 찾아온 영국군의 워든 소령 그는 시어스에게 과이강의 다리 폭파 작전에 합류할 것을 제안합니다 당연히 거절하는 시어스. 가면 안 되는 이유가 백만 개. 하지만 그에겐 갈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계급을 속였던 것. 그는 평범한 병 출신이었음에도 장교로 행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미 영국군은 물론 미 해병대까지 확인한 상태. 울며 겨자먹기로 작전에 투입됩니다. d I might as well volunteer. Good show. Good show, Major. Good show, Major. Good show, Major. Good show, m a